빈스윙을 했을 때 가장 바람 소리가 강해야 하는 부분은 임팩트 이후 팔로스루 부분이라고 합니다. 그 얘기인 즉슨 임팩트 부분 이후에서도 빠른 속도가 나와야 한다는 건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백스윙에는 코킹이 있듯이 팔로스루 때 recocking이 돼야지 임팩트 이후 팔로스루 때 빠른 속도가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. 만약에 recocking이 없이 아래로 내리기만 하는 힘으로 쓰게 되면은 힘이 분산돼서 공에다가 강한 힘을 전달해 줄 수가 없습니다. 자, recocking을 하기 위해서는 코킹을 할 때 왼손바닥으로 누르면서 클럽 헤드를 들어 올리듯이 마찬가지로 임팩트 이후 팔로스루 때 상체는 왼쪽으로 회전을 하지만 왼손바닥으로 눌러주면서 클럽을 들어주는 겁니다. 그래야 클럽 헤드가 다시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강한 스피드를 낼 수가 있어요. 만약에 recocking이 되지 않고 다운스윙 때 내려오는 힘만으로 계속 힘이 진행이 돼버리게 되면은 상체가 회전을 하면서 클럽 헤드가 안쪽으로 들어오고 손목이 꺾여져 버리게 되면서 클럽이 과도하게 안쪽으로 잡아당겨지는 동작이 나오게 돼요. 근데 recocking이 잘 되게 되면은 임팩트가 된 이후에 상체 회전에 의해서 클럽 헤드가 안쪽으로 들어오지만 왼손바닥을 눌러주는 힘에 의해서 클럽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. 그래서 급격하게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클럽이 위쪽으로 넘어오면서 스윙이 막힘없이 진행이 될 수 있어요.